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사오고 나서 고양이가 한 마리가 보였지?
아, 맞아, 맞아.
매일매일 찾아오더라고. 그래서 우리가 친해지려고 이렇게 했거든요. 왔어요, 왔어요. 고양이가 드디어 왔어요. 저 가까이 가면 도망갈 수 있으니까 여기서 찍을게요. 지금 왔어. 드디어 왔어. 안녕. 잘 먹는다. 많이 먹어, 얘야. 잘 먹어, 잘 먹어. 알았어, 안 볼게. 제가 보니까 경계하는 것 같아요. 그냥 저는 안 볼게요. 잘 먹는다, 잘 먹어.
안녕. 아이고, 잘 먹어. 맛있어? 날마다 와. 반가워. 아이고, <laughs> 먹기 바쁘다. 조금 가까이 갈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가지 마. 여기 와서 먹어. 나 갈게. 가까이 안 갈게.
거기 계속 있을 거야? 또 왔어?
와서 먹어.
또 먹어?
와서 먹는다.
먹고 있어? 오, 드디어 왔구나, 얘가. 아, 우리 얼마나 오래 기다렸는데, 그지?
안녕. 안녕. 도망간다.
도망가? 아, 이제 저희에 대한 경계 단계가 한 10단계에서 9단계로 내려온 것 같아. 일단 또 기다려 보겠습니다. 애교 부린다. 안녕. 엄마, 엄마. 고양이 마당에서 기다리고 있어. 빨리 와봐. 저기 저 멀리 있어, 멀리. 막, 뛰어갔다. 아, 뛰어간다. 아, 줄게. 어디서 야옹하고 있다. 아, 일단 들어가자. 들어가서 기다리자. 아침에 저기서 막 뒤집게 하더라, 나보고. 내가 볼 때 나를 더 좋아하는 것 같아.
밥을 내가 다.
<laughs> 고양이가 와서 밥을 먹는지 몰래 몰래 볼게요. 여기서.
안녕. 미안해. 싸우려고 하는 것 같은데?
가라고 그런 것 같은데?
내 밥이야, 가라, 이런 것 같은데?
응. 지금 가라는 거 맞는 것 같아. 밥 달라고? 어, 알았어. 밥 줄게. 엄마 밥 달래. 천천히 가봐. <laughs> 왜 밥 안 줘? 이러네. 이제 안 간다. <laughs> 이제 옆에 있어도 먹네. 먹고 있어요. 엄마가 앞에 앉아 있어도 먹어요. 조금씩 친해지고 있다. 네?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왜 갑자기 가지? 엄마 자리 비켜줘라 그냥. 엄마가 거기 있으니까 안 먹는 것 같아. 먹다가.
그래, 나도 우리 들어가자. 얘 먹게. 아니, 내 얼굴 보더니 계속 불러. 밥 내놔. 밥 없어? 왜 없어?
어, 나 들었어.
왜 오늘은 밥 없어?
나 그래서 저거 들고 가면 소리 나잖아, 많이.
어.
그래서 <laughs> 벗어놓고 살짝 이렇게.
<laughs> 이거 잘 먹네, 저기서. 잘 먹고 있어요. 쟤 배고팠나 보다.
음.
눈 깜빡하는 거. 안녕.
왜?
안녕.
왜? 고양이 있어?
고양이 있어. 저기. 다른 고양이 맞지?
안녕. 아, 예쁘다.
좀 애기다 얘. 약간 애깽이.
안녕.
응.
여기 있어. 밥 먹어. 여기 있어. 밥 먹어.
아직 안 갔어.
아직 안 갔어. 아니, 털이 솜털이라니까.
어, 애기야.
어.
어, 귀여워.
<laughs> 아깽이다, 아깽이.
응,
우리 살짝
응.
여기서 있어보자. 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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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밥 먹으러 간다.
엄청 잘 먹고 있네.
배고팠네.
음.
우리 사료값 많이 들겠네.
아빠 용통에서 빼면 돼.
어?
아빠 용통에서 빼면 돼.
그 대신 쟤네들이 있으면 쥐하고 뱀도 잘 안 할 거야.
응. 그래, 맞아.
그건 요 근처에 뱀이 많거든.
응. 어, 아빠 용통에서 뺄게.
에이, 맛있어.
야, 지금 약 10일 정도? 7일 정도 됐는데 옆에 있어도 먹어요. 우와, 이제 우리에 대한 경계심이 푼 것 같아.
맛있어? 많이 먹어. 어, 어디가? 다 먹었어? 영아. 응. 벌써 다 먹었어? 응, 이리 와봐. 응, 이리 와봐.
야옹이가 엄마랑 대화를 해요. 보면 제 수다쟁이 같아요. 어, 간다 간다. 야옹이 잘 가, 내일 또 와.
그래, 안녕, 잘 가. 안녕.
밥만 먹고 가네. <laughs> 오, <laughs> 좋단다. <laughs>
친구 됐어, 친구 됐어.
성공했네?
어, 기분이 엄청 좋아.
아, 안녕. 또 먹고 있어? 어, 맛있는 거. 자, 응, 응. 여기. 어머, 나한테 비비는 거야? 어, 아니야. 어머, 눈물 나겠다. <laughs> 안녕.
와, 뭐야? 드디어 만졌어.
응. 아이고, 아이고, 고마워.
드디어 애교 부려.
아이고, 아이고, <laughs> 좋아. 아이고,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laughs>
저 꾹꾹이 하고 있어. 꾹꾹이. 꾹꾹이 한다. 이야, 드디어 친구 됐다. <laughs> 이야, 이런 날이 오는구나.
좋아. 응.
마음을 완전히 열었어요, 저희한테. 야, 첫날에 경계심이 엄청 심했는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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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저도 한번 가볼게요. 저는 경계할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한데 조심히 가보겠습니다. 내가 가면 도망가지 않을까?
아니, 천천히 와.
안녕.
너도 와, 이러는 거야.
진짜?
어.
안녕. 응, 안녕. 봐, 내가 오니까 도망가잖아. 그냥 내가 안 돼, 아직.
<laughs> 괜찮아, 괜찮아. 와. 응,
나는 가면 안 될까?
너 저리 가, 이러.
나 앉아서 갈게, 앉아서. 안녕.
음.
눈인사 좀 할까, 우리? 아이고, 아이고.
아니, 괜찮아. 이거 먹자. 이거, 이거, 이거. 응. <laughs>
뭐지? 차별하니?
먹어도 돼. 근데 얘는 엄청 순해.
겁이 많은 거야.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 봐라. 저 이파리 날아가는 소리에 깜짝 놀랐어.
괜찮아. 응, 응, 응.
아, 놀랬어. 아, 지금 나 때문에 못 오는 거구나.
이리 와. 어, 와. 어.
아, 저 아저씨 싫어. 아, 알았어, 나 갈게, 갈게, 갈게.
응.
자, 제가 요만큼 물러나 볼게요.
응, 와. 응. <laughs>
이봐. 저 치사한 놈 봐라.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와, 저 치사한 놈 봐라. 내가 밥 더 많이 줬는데 안 볼 때.
아이고, 아이고. 응.
살며시 다가볼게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이거, 이거, 이거 왔어, 왔어, 왔어.
아니, 소리 크게 하지 마. 어디가?
아무튼 나도 만졌어. 야, 이거 완전 친구 됐다, 이제. 이제 부르면 오겠다, 얘.
날씨 더 추워지기 전에 많이 먹어야 돼. 살쪄야 돼. 그래야 좀 덜 추워. 그치? 응.
와, 드디어 저희한테 경계심을 풀었습니다. 아, 진짜 기분이 찢어질 것 같아요. 아, 우리가 얼마나 노력했는데 저 아이의 마음을 열게 하려고. 이제 쟤는 저희가 부르면 올 거예요. 저 보세요, 저기. 와, 좋대, 좋대. 꾹꾹이 하는 거 보세요. 저기 다리 꾹꾹이 하고 있잖아.
<laughs> 아, 지금 비 오는데 오늘 밥 안 줬지? 아, 그러니까 지금 우리 차 밑에서 기피하고 있나 봐. 밥 달라고 불러. 앞에 가, 아, 피한다. 거기 먹을 수가 없을 텐데. 아이고, 먹는다. 바로 먹네. 이번 주에 버섯돌이하고 원이 오면 우리 고양이 집 지어줄까? 집 짓기 할까? 좋다네. 쟤도 좋대.
빨리 지어줘.
아, 고양이 집 짓기 해줄까? 갑자기 컨텐츠 정했어요. 이번 주 컨텐츠는 고양이 집 지어주기. 집에 들어오게 하는 방법은 있어. 일단 안에 밥 넣어놓으면 돼. 그럼 얘가 들어올 거야. 그리고 아늑하면 얘가 거기 있겠지.
오, 먹고 나서 거기서 구름이 하고.
응. 자, 드디어 만질 수 있어. 아, 드디어 너희도 성공했네.
아빠, 이제 우리가 만들 수 있으니까 얘 집을 만들어주자.
아, 어? 아, 이제 날씨가 영하에 가깝잖아.
어.
그러면 오늘은 고양이 집 만들어주기. 아, 엄마한테 막 비벼.
엄마한테 막 비비네.
근데 우리가 그걸 모르잖아. 얘가 다른 집에서 키우는 고양인데 풀어놓는 걸 수도 있어.
아, 그럴 수도 있지. 애가 통통하니까.
그래도 우리는 그걸 모르니까 그래도 여기 왔을 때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는 거 좋잖아. 자, 이제 빨리 만들러 가자.
자, 이제 만들러 가자.
자, 이러고 나서 저희가 만질 수 있는 단계까지 왔어요.
저희 4명 다 만질 수 있어요.
저희한테 경계심 많이 풀었어요. 마침 저기 와 있다. 줘봐, 줘봐. 바로 저기 왔어요.
안녕.
안녕.
자, 내가 가볼게. 영아, 눈인사한다.
아, 안녕.
안녕.
아이, 이거.
<laughs> 좋단다.
나도 좀,
아이, 아, 죽겠다.
지금부터 고양이 집을 만들어 주자.
그래.
얘 우리 만지는 게 즐기는 것 같아 이제. 저봐, 발 꾹꾹이 하는 거. <laughs> 아, 그리고 지금 버섯돌이가 허리가 별로 안 좋잖아.
어,
버섯돌이는 그냥 소파에 누워 있으라고 할게요. 어쩔 수 없어.
어.
응.
밥 있는지 계속 확인하네.
아, 지금 밥 달라는 것 같은데? 밥 좀 줘야겠다. 따라오세요. 짐 가지고 올게요. 자, 원이야, 저거, 이거 보온재야. 그리고 요거 뾱뾱이, 요것도. 으짜. 자, 갑시다. 버섯돌이 누워있어.
알겠어.
또 밥 줬어.
밥 줬어?
응.
자, 이제 만들어 봅시다. 자, 재료는 미리 준비했어요. 자, 여기 스티로폼 재활용 구한다고 힘들었어. 여기저기 돌아다녔어. <laughs> 그리고 여기 쿠팡에서 산 보온재, 이게 10,000원인가 그랬던 것 같아.
응. 어, 어, 맞네.
양 많지? 저거 효율 좋대. 그러면 따뜻할 것 같아, 저거 있으면. 그리고 요거는 혹시나 밖에 한 번 더 싸주자고.
어,
그리고 우리 저번에 저거 찍었던 거 있잖아. 저기 좀 뜯어서 여기 밑에 좀 더 깔아주든지 그렇게 하자.
어, 어. 더 두껍게.
오케이?
어.
자, 시작합시다. 자, 일단 구멍부터 뚫을게요.
이 카탁이다?
오, 나 그거 미술학원에서 봤어.
아, 그래?
어. 신기하다. 집에 있었어?
오케이.
응. 구멍을 동그랗게 해야 될 거 아니야.
어,
그래야지 드나드는데 좋지 않을까?
어,
쫑 열선 카탁이.
아, 좀 더 작아야겠다.
열선은 조심해야 돼. 잘 끊어져.
어. 아빠 완전 재밌게 하고 있네.
쪼쪼쪼쪼쪼쪼쪼쪼쪼쪼쪼쪼쪼쪼. 재밌어.
아빠 즐기고 있는 것 같아.
응. 아니, 우리가 고양이 밥 줄 때도 그렇지만 오히려 우리가 힐링한다니까.
응. 어, 맞아, 맞아.
그니까, 아니, 야옹거리는 거 너무 귀여워.
아, 쟤 진짜 잔소리꾼이야. 말 엄청 많아요.
어, 응.
아니, 말이 왜 저래 많은지 몰라. 꼭 엄마 같아요.
아?
어?
아빠 그거 칭찬이야?
뭐라고? 아, 나 고양이처럼 귀여워.
아빠!
뭐 하는데?
아빠!
어?
그러면 안 돼!
어.
어, 원이 잘한다.
원이야, 너 재밌지?
어. 솔직히 재밌어.
재밌어서 하지?
어. 아니었으면 나도 에이, 나도 할 거야 하지.
어때? 이 정도?
어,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
괜찮지 않아요? 오, 원이 일 잘하네. 버섯도리 뭐 하는지 한번 보고 올게요. 버섯도리 뭐 하니? 버섯도리 뭐해?
음, 게임하고 있지.
게임하고 있어?
어.
허리는 좀 괜찮아?
누워있으니까 좀 나아.
누워있으니까 계속 누워있어야겠네?
어쩔 수가 없다.
진짜지? 좀 쳐다보고 얘기하면 안 되겠니? <laughs> 게임에 너무 집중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너무 집중하는 거 같은데? <laughs>
허리 아파서 뭐 그냥 누워있어.
그냥 아픈 애한테 뭐라 할 수도 없고. 그래, 푹 쉬어. 야, 여기 작업장 좋다. <laughs> 원이야, 전문가 같아. 아, 그 표시해 두는 거야? 요. 야, 고수의 스멜.
그다음에 아, 이렇게 또 해야 되구나, 이거.
자, 열심히 만들어 볼게요. 야, 이거 좋다. 와, 이거 좋다. 이거 좋아. <laughs> 자, 이제 옆에 단열재로 붙여줄게요. 원이 잘 잘랐네, 딱 맞게. 본재 안쪽 느낌은 좋아?
어, 되게 좋아.
아, 그래?
뭔가 그 무늬가 우리 집 벽지 느낌이야.
엄마 저기서 열심히 청소하고 있다. <laughs> 자, 여기 이렇게 벽을 붙여주고. 오케이. 이제 아빠가 이거 할게. 자, 여기를 피자처럼 잘라줄게요.
중간부터 자르는 게 편해, 이런 거.
아, 구멍.
어.
자, 이렇게 피자 모양으로. 요 끄트머리는 나중에 자르자.
안 예뻐.
괜찮다. 네 얼굴 안 들어가죠? 자, 다 만들었지?
어.
야. <laughs> 버섯도리, 버섯도리!
어때?
왜 그래?
다 만들었어.
어, 다 만들었어? 야, 한번 보자.
어때, 어때? 따뜻할 것 같지 않니?
안에 손 넣어볼까?
손 넣어봐.
오?
괜찮지? 좋지?
나도.
안에 봐봐, 안에. 안에 아늑하다니까. 안에 봐봐. 별 차이 없어?
어.
자, 저희의 냥냥이 뭐라 해야 돼?
하우스.
하우스.
어.
하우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냥냥이 하우스가.
응.
야.
아, 자, 겉은 뾱뾱이로 감쌌어.
오, 따뜻하겠네.
뾱뾱이로 방수 역할을 하는 거지. 보온과 방수.
야.
그리고 이 은색 테이프가 좀 보기가 싫잖아.
어.
이게 방수 테이프야. 단열도 되고 방수도 되는.
아, 그럼 누나도 막.
버텨. 얘 튼튼해.
오.
그리고 이거는 처마. 비 오고 눈 오면 여기 입구에 들어갈 수 있잖아. 막아줘야 될 거 아니야. 그리고 요 입구에 혹시 몰라서 테이프로 좀 많이 발랐어. 왜냐면 들락날락하면 이게 벗겨질 거라고. 그래 좀 많이 발랐어.
이거 들어갈 수 있으려나?
너는 못 들어가지, 원이야. 너는 못 들어가.
아깝다.
그리고 안쪽에 보면 본재가 발려 있어.
오, 그러네.
그리고 바닥이 2층 구조야. 밑에 본재가 깔려 있고 그 위에 스티로폼이 깔려 있어. 좋지 않니?
어, 좋은데?
이게 끝이야, 근데.
아, 근데
<laughs> 일단 오늘 들어갈지는 모르겠지만 밖에 한번 내놓 볼게요. 가자.
CCTV 보이는데?
아, 영 있어?
어디 갔지? 야옹아, 어디
있어?
어,
갔어?
있어?
안녕.
있어?
왔다!
안녕.
엄마 잠깐만.
어디다 둘까?
저쪽 보기 할까 그러면?
어디 놔둘까?
여기 끝에.
여기? 요렇게?
너의 집이란다.
어, 여기 안에 놔둘게. 됐어. 먹어.
영아, 와서 먹어.
응. 아, 일단 저 공간이 자기한테 좋을 수 있잖아. 맛있는 거 먹는 공간.
오, 좋아.
관심 가진다.
웬 구멍이지?
구멍이 있으니까 들어가고 싶은 심리가 생길 거 아니야.
어, 어.
고양이니까. 제 이름 지어줄까?
이름 뭘로 하지?
표범.
어?
고양인데 왜 다른 동물 이름을 붙여?
아니, 저 무늬를 봐. 살쾡이 같잖아.
양말.
아, 흰 양말. 그냥 양말 말고 흰 양말.
흰 양말.
아, 그냥 아무거나 갖다 붙이지.
아, 그래. 좀 간지나게.
꽃나비.
꽃남이 좋다. 꽃남이.
야, 얘 여자애야.
아,
꽃남이 좋아. 꽃남이.
꽃순이.
잠깐만, 꽃남이 꽃순이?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자, 이 아이의 이름을 뭘로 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관심을 가지고 있어, 조금씩. 에이그, 꽃순아.
꽃순이로 정했어?
어, 꽃손이 좋아?
좋대.
꽃순이 좋은가 본데?
꽃순이 해야겠다.
꽃순이 하지 마.
어.
꽃순아, 너 꽃순이 할래?
응?
꽃순이 한대.
응.
꽃순이 할 거래.
꽃순이. 꽃순아. 꽃순아.
꽃순아.
이제 정해졌다, 꽃순이.
그래도 더 나은 이름 있으면 댓글로 적어주세요.
그래, 댓글 보고 결정하자. 안 먹어? 응, 응.
꽃순이 좋아?
응, 이거 좋아, 이거 좋아.
자, 오늘은 꽃순이의 <laughs> 집을 만들어 봤는데요.
<laughs> 꽃순이 됐어?
꽃순이로 하자. 아, 지금 아직 다른 냄새도 있고 해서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조만간 들어가겠.
며칠 지켜보자. <laughs> 나 엄청 노력했는데 진짜 따뜻하게 만들어준다고 얼마나 노력했는데.
오늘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원이야, 너 이제 집에 가면 초코 우유한테 혼났다. 너한테 엄청 비볐어 지금.
아, 밥 먹으러 간 거구나.
아빠한테도 많이 비볐어.
나 집 가자마자 바로 그냥 씻어야지.
아니야, 내가 먼저 할 거야.
들어간다. 근데 구멍 너무 작아.
진짜 들어가?
어.
진짜 들어가?
어.
응?
들어가고 싶은데.
아니야, 구멍 안 작아.
응. 들어가고 싶어.
<laughs>
아이고, 우리 꽃순이.
꽃순이.
들어가고 싶어. 들어가고 싶었어. 그거 너무 작아, 그지? 에이.